동네 배움터는 지역 주민의 교육 프로그램과 학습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는 근거리 생활권 평생학습센터로 서대문구에서는 15곳의 동네 배움터와 목공, 가죽공예, 반찬 만들기 등 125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동네 곳곳이 배움이 되는 2020년 서대문구 동네 배움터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북적북적 동네 배움터의 젠탱글 교육 때 만든 수강생분들의 작품입니다. 젠탱글은 젠과 탱글의 합성어로 선이 서로 얽혀 이뤄진 모양의 패턴을 그리는 낙서를 말합니다. 생생공방 동네 배움터는 학습 실천 프로젝트로 강아지 이름표를 제작하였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일어나는 학습 관련 문제 및 소소한 생활 문제에 관심을 갖고 주민들이 스스로 학습하여 해결 방안으로 탐색하여 실천까지 해보는 프로젝트입니다. 생생공방 동네배움터는 유기견의 인식 개선 및 사랑하는 반려견이 집을 잃지 않기 위해 반려견을 키우는 주민들에게 세련되고 귀여움까지 겸비한 강아지 이름표를 제작하여 나눔을 진행하였습니다. 우동공방 동네 배움터에 오밀조밀한 작은 두 손으로 마스크를 낀 채 열중적으로 공예 수업을 참여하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아빠와 함께 집중해서 작품을 만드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우동공방 동네 배움터는 아이들에게는 재능을 발견하고 새로운 놀이터의 공간으로 어른들에게는 삶의 의미를 회복하는 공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천연 옹달샘 동네 배움터의 교육 중 마크라메라는 매듭공예 작품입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빠지지 않고 쓰이는 소품이며 손으로 실을 엮어서 멋들어지게 벽을 장식하는 월행이라고 합니다. 다음 작품은 천연 가죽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가죽공예 작품입니다. 가죽을 재단하고 한 땀 한 땀 실을 엮어서 만들어 품격 있고 명품 가방 부럽지 않게 만들어낸 수강생분들의 감성이 보여집니다. 1인 가구가 많아지고 100세 시대를 사는 현대인에게 적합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연희마을 열린학교 동네배움터 프로그램입니다. 홀로 사는 남성들이 요리를 배우며 조리 능력도 향상시키고 친구도 사귈 수 있는 집밥 만들기와 세대별 1인 가구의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등산하기 등 식생활 개선을 위한 요리 체험 및 취미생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평화로운 통일에 대한 이념 및 통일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무엇보다도 북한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북한 주민과 사회에 대한 올바르게 이해하고 다름을 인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화통일 동네 배움터는 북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고 평화통일의 공감대 확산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평화통일을 쉽고 가깝게 만들어주는 배움터입니다. 지식학교 동네 배움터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의 공간을 기반으로 지식학교 동네 배움터의 이웃과 소통, 세대 간의 소통 등 지역사회의 다양한 문제점을 프로그램 교육으로 풀어보고자 자아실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자가자 동네 배움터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성인 문해 교육을 비대면 교육으로 전환해 운영하였습니다. 학습자 대다수가 코로나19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는 어르신들과 문화교사의 대면을 최소화하고 수업 공백의 장기화로 인한 문해력과 생활기초 능력 저하를 막기 위해 비대면 온라인 화상회의 프로그램과 전화 수업으로 운영하였습니다.
나비울 동네 배움터의 교육 중 화가되기 프로젝트 작품입니다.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그리셨는지 사진으로만 봐도 벌써 화가로서의 자질이 보여집니다. 한국 무용의 장단을 하나하나 배우고 명주천으로 물 흘러가듯 아름다운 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이 똘망똘망한 눈으로 포레스트라는 보드게임을 배우고 있습니다. 게임을 통해서 서로 경쟁과 협동의 시간으로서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사회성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디지털 메이커스 동네 배움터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3D펜으로 자신만의 작품 만들기, 3D 프린팅으로 생활용품 만들기 등 상상했던 물건을 현실로 만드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발전의 끝이 어디까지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코로나로 학습자들의 참여가 힘든 상황에서 운영진과 마을 강사 소수 인원으로만 개소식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다문화 어머니들이 이 동화를 매개로 어떻게 자녀와 놀이처럼 소통할 수 있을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여 문제를 파악하고 그에 대한 팁을 공유하여 주민들 간의 소통 문화를 만들어가는 동네 배움터만의 진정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대비하여 손 소독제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학생들이 소독제를 만들면서 현재 코로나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호박골 동네 배움터의 대표적인 프로그램 중 하나인 천연제품 만들기 프로그램입니다. 실제로 학습자가 필요한 제품을 만들어 사용하거나 동네 이웃들에게 나눌 수도 있는 훈훈한 배움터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홍의 동네 배움터는 동네 작은 도서관을 학습 공간으로 사용하여 주민들이 쉽게 이용하고 학습을 통한 지역 문제 인식과 공유 등을 목적으로 하는 배움터입니다. 주변에 사는 청소년들과 함께 우리 동네를 알아보고 찾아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나만의 마을 지도를 만드는 수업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인기가 많은 강좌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교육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나지막한 목소리로 팝송을 부르는 소리를 들으면 정말 행복하시다고 하시네요. 우리 동네 자율조정가는 이웃 간 발생할 수 있는 소음, 주차, 쓰레기와 같은 분쟁을 대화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을 말합니다. 프로그램 운영 사진들만 봐도 교육에 대한 열정과 노력이 보여집니다. 우리 동네 자율조정가 동네 배움터는 이웃 갈등을 마을 내의 주민이 직접 조정하고 예방하는 주민 자율조정의 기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환경보호와 인식 개선을 함께하는 인생공방 동네 배움터는 환경에 대해 주민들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할 수 있는 작은 실천 활동과 함께 목공 프로그램, 금속 프로그램과 같은 다양한 공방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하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마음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서대문구 15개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셨나요? 온정이 넘치고 마을의 다채로운 배움을 실천하는 15개 서대문구 동네 배움터로 찾아와 더 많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